내가 지난달에 중립금리 얘기하려다가 말하다 그랬잖아.
음, 음,
중립금리를 그러니까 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우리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문제를 그게 집약된 곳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난 중립금리라고 봤어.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생각하는 중립금리와 연준이 생각하는 중립금리와 그다음에 시장이 생각하는 중립금리가 각각 각자 다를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거를 이제 보는 게 그 지난달의 시점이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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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난달 시점에서 좀 봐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거를 준비했다가 우리나라 뭐 국내 정세가 너무 험악하게 돌아가는 바람에 뭐 그냥 그 얘기만 좀 나눴지.
음.
음,
어, 그래서 계엄의 경제 효과, 계엄의 경제 효과를 얘기하려 했었는데 그것도 뭐 그냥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흐지부지 됐어.
음,
근데 뭐 계엄의 경제 효과야 뭐 다 눈에 보이잖아. 우리나라 코스피 시총 10% 날라갔어. 250조가. 그다음에 한국은행에서 한 달 동안 알, 그러니까 그 월요일 날 뉴스인가? 뉴스 자막으로 그냥 스쳐 지나가더라고.
음,
한국은행에서 RP 매입을 62조를 했다고.
음,
그 전에 RP, RRP, MMF 했었지 한번.
음.
<laughs> 기억 안 나지?
했는데, 했는데 설명을 다시.
기억은 안 날 거야 아마. 그렇지만 했어.
음,
이게 이제 자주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 가끔씩 시장에 막 변동성이 클 때 이런 얘기들이 나와. 그래서 알아둬야 돼.
음,
그러니까 RP는 이제 repo라 그랬잖아. Repo.
음,
RRP는 역레포.
음, 음,
근데 이거는 은행과 그러니까 시중은행과 중앙은행 간의 거래에서 은행이 채권을 맡기고 현금을 받는 거야.
음,
그러니까 유동성이 확보, 중앙은행에서 시장에다가 유동성을 공급을 해주는 게 RP 매입이야.
음,
그다음에 역레포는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거고, 현금을.
음,
그런데 이걸 62조로 푸는 거야. 작년, 그러니까 23년도, 23년도에 역대급으로 RP 매입을 많이 했거든.
음, 음,
그때 50조를 했어. 1년 동안. 보통은 뭐 한 10조, 20조 내외만 해.
음.
근데 이제 뭔가 상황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근데 지금 이게 코로나 때보다도 더 많은 금액을 짧은 시간에 한 거야. 그래서 약 대략 한 지금 150조 정도까지도 RP 매입을 할 것 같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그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아. 환율이 오늘 아침에 1460 몇 원이었지. 한 70원, 80원까지 올라갔다가 조금 지금 안정을 찾고 있는 중인데, 근데 지금 이 우리나라 환율만 문제가 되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아, 그러고 보니 캐나다 그거 얘기.
트뤼도 사임했지.
아니, 트뤼도뿐만 아니라 그, 아, 트럼프가 캐나다 먹으려고 하는 거 그거.
아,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좀 알아보지 않았어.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그거는 뭐 그냥 어떤 실체가 없는 것 같거든. 그거는
진짜로 먹힐 경우에는 그, 진짜 국내도 지장이 상당할 것 같은데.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희박한 얘기고,
희박한데,
어, 아, 없는 건 아니야.
예,
그런데 지금 지금 시점은 그게, 그거, 그게 현실화될 거를 얘기하는 거는 좀 섣부르지, 아직은.
예.
아직은 아니야.
게다가 트럼프는
뭔가, 뭔가 조금 더, 뭔가 조금 더 전조 증상이 눈에 띄는 전조 증상이 나타났을 때, 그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아직은 아니고.
게다가 트럼프, 사실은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그러다가 이번에 LA 화재 보면서 아예 우리가 잃은 거를 저놈들 잡아먹어서 거기서 때우자 이런 생각으로 진짜 본격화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마침 트럼프가 노리는 데가 캐나다, 그린란드 또 어디였죠?
어,
아무튼 북미 대륙 쪽은 전부 노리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 예, 문화 아무튼
운하, 운하. 파나마운하.
음.
북미 대륙 쪽은 전부 다 노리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거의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막 광맥이 나오고 그러고 있는 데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트럼프가 취임하려면 이제 딱 이제 아, 일주일도 안 남았네. 5일 남았네.
예, 예.
5일 남았는데 그 뒤에 행보를 봐야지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오히려 이제 그, 자, 일단 중립금리.
음.
일단 뭐 트럼프 민주당이 선거에서 진 거는 어, 경제 상황이 안 좋았어. 그러니까 미국의 그 뭐 나스닥과 뭐 다우존스 뭐 주식은 올라갔는데 그게 S&P 500 종목 중에서 8개 종목만 8개 종목이 끌어올린 거고 나머지는 어, 고금리 때문에 되게 어려웠다고.
음.
되게 어려웠어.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미국 국민들이 느끼는 거는 높은 인플레에 그다음에 기업들은 이렇게 어, 기업의 활동은 좀 활발하지 않고 이런 거였다는 거지. 그 이 중산층을 고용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좀 수익도 많이 내고 막 어? 저기 뭐야 이 고용도 막 늘려가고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오히려 이제 서비스업 뭐 이런 데만 그것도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그런 그 불만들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걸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 연준에서는 연, 연준 그다음에 이제 시장을 보자고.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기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믿고 있었어. 그 바이든 임기 내내 어, 채권에 투자한 사람들, 채권에 투자한 사람들은 임, 임기 내내 손실을 봤어.
그런 자, 헷갈려서 그런데 지금이 아니고 그 바이든 정권 동안 트럼프한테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그 코로나가 터졌고
음.
그렇잖아.
음.
그러니까 트럼프 시절에 코로나가 터졌고 그다음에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서 유동성을 풀었단 말이야.
음.
그런 과정에서 채권 발행이 늘어났고 채권 발행이 늘어나면서 채권 가격이 떨어진 거야.
예, 예,
그러면서 채권 투자자들이 4년 내내 손실을 받고 그러면 이제 이 사람 여기서 시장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은 채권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예.
그건 뭐냐면은 금리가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금리가 떨어져야 되는데 연준에서는 내년에 금리 인하를 두 차례만 하겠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시장에서는 대략 한 내년 연말에 3.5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여기에 맞춰서 시장 금리가 내려가고 있었어.
음,
내려가고 있었는데 연준이 지금 5, 지금이 4.5지? 현재 4.5인데 내년에 두 번 내린다 그러면 4.0이 되는 거야.
음,
금리가 안 내려가는 거야. 그런데 이제 연준에서 왜 멈췄냐? 이거는 이제 내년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감세 정책을 펴잖아.
음,
감세. 감세를 하게 되면 채권 발행이 늘어날 거 아니야.
음,
이걸 예상하고 멈춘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때 우리 장례식 갔다 올 때 그때 채권 자경단 얘기를 해줬잖아.
음,
채권 자경단은 뭐 실체가 있는 건 아닌데 시장의 심리다.
음,
시장의 심리. <coughs> 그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게 가동되고 있어. 시장에서 요구하는, 시장에서는 니네 그럴 거면은 텀 프리미엄, 더 높은 텀 프리미엄을 내라. 더 높은 이자를 내라. 이거지. 이게 채권 자경단, 이런 심리, 이런 시장의 심리를 채권 자경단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채권을 매입을 불매라 그래야 되나? 불매? 채권 불매인가? 채권 불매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이제 미국에서는 장기채를 발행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음,
장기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장기채를 사주는 거는 은행하고 그 외국, 우방국이야, 우방국. 근데 우방국은 지금 다 털려나갔어.
네. 음,
캐나다, 한국, 일본, 영국, 유럽. 얘네들은 그 한국이 작년에 사실은 내 예상으로는 1,000억 불 정도, 1,000억 불 가까이를 채권 매입을 했어야 되는 거야.
그러, 그러면 결국 제국주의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건가요?
제국주의적으로. 어, 누가?
다, 우방국이 다 털리고 난다면 내- 다른 데를 야, 다른 데서 강제로 강제로 떼어서라도.
아, 근데 바이든은 그런 정책이었어.
아, 그랬구나. 의외.
바이든은 그런 정책이었는데 트럼프는 그게 아니잖아.
예,
그 우리 관세, 그러니까 이렇게 채권으로 삥 뜯는 대신에 관세로 눈에 보이는 삥을 뜯겠다는 거잖아.
예,
다른 정책이 달라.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략 최소한 500억 달러 정도는 사줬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얘네가 해마다 1조 가까운 채권을 발행하거든. 그 중에 이제 장기채 비율이 뭐, 장기채 비율이 8이 돼야 돼. 그러면 대략 한 8천억 달러 정도의 장기채가 발행이 되고, 그중에 주로 이제 얘네 은행에서 사겠지만 우방국에서 소화해 줘야 되는 몫들이 있거든. 근데 지금 내다 팔기 바빠. 왜냐하면 딱 그 달러 인덱스가 지금 110이야. 110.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서 미 국채를 내다 팔기 바쁘다고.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어느덧 157이야.
음,
그러니까 지금 다들 그러니까 이 미국의 장기채를 사줄 여력이 없는 거야. 내다 팔기 바쁘지. 그러니까 미국의 장기채 금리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조건이 지금 만들어진 거야. 이, 자, 그러니까 이러면서 지금 이제 어, 자본주의의 최대 강점은 신용이거든.
예.
미 국채 금리가 올라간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그만큼 신용도가 높다.
아니,
아니요?
떨어져야지.
아니지.
신용이 떨어지면,
어, 신용이 높으면 금리가 떨어져야지.
음,
아, 예.
어. 물론 미국이 망할 일은 없어. 물론 미국이 망할 일은 없다고.
어,
그런데 지금 이 금리 체제 하에서는 어디가 깨져도 깨진다고. 약한 고리는 터지게 돼 있어. 그게 어느 나라일지는 몰라. 영국일지, 캐나다일지, 한국일지, 일본일지. 지금 다 간당간당해, 지금. 한국도 지금 정신 못 차려. 일본도 157이야. 방법은 영국이나 EU나 일본이나 한국 이 나라 얘네들은 캐나다도 마찬가지. 살려면은 금리 올려야 돼.
이스라엘은 상관없나요?
이스라엘 너네고 망한 나라잖아.
음.
걔네는 망한 나라야.
이,
근데 사실 거의 우리나라는 망한 나라하고 거의 같은 수준이지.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요번 주에 한국은행 금통위가 열리고 다음 주에 일본 BOJ 금정위가 열리고 이달 말에 우리 설날에 미국 FOMC가 열려.
오히려 이스라엘은 잘 산다고
연달아 있어. 뭐 지금 <laughs> 시장이 숨도 못 쉬게 돌아가. 한국 투자자들은 이렇게 머리가 빠개지는 거야. 머리가 빠개져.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금리를 그러니까 이 소비라든가 투자를 생각을 하면 내려야 돼. 내려야 되는데 환율을 보면은 금리를 올려야 돼. 근데 딜레마에 빠진 거야. 아마 동결이 되겠지. 동결이 되겠지만은 1,500원이 넘어가면은 금리를 올려서라도 방어를 해야 돼. 1,500원이 넘어선다는 거는 그냥 상방이 천장이 뚫려버리는 거야. 천장이 뚫리는 거야. 그냥 이게 원화가 정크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거야. 1,500원이 뚫린다는 거는. 그 이전에 막아야 되고 그러려면은 금리를 올려야 수밖에 없어. 허리띠 졸라매야지. 망할 기업, 우리나라도 이제 쓰러질 기업들, 쓰러질 가게들 쓰러뜨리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와 있어.
IMF 때랑 비슷하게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그러니까 그렇잖아도 이제 우리나라는 디플레 조짐이 있었다 그랬었잖아. 디플레 초입이라 그랬었잖아.
예,
거기에 이제 계엄이 불을 지른 거지. 계엄이 기름을 끼얹은 거지.
예.
천천히 진행될 수 있었는데 굉장히 급격하게 그러니까 기름을 끼얹은 거야, 계엄이. 그래서 이 지금 이제 미국의 연준과 시장과 트럼프가 보는 중립금리가 각각 달라. 시장은 3%대, 연준은 지금 4%대, 트럼프는 2%대를 보고 있어. 왜 그래? 트럼프는 왜 2%대를 보냐면은, 트럼프의 지지 기반이, 어, 백인 그 공장 근로자들이야.
음,
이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그 산업들이 산업이 망하지 않는 조건, 제로금리면 더 좋겠지. 근데 사실 어, 그러니까 미국의 산업 경쟁력이 이렇게 높지 않아. 특히 제조업 경쟁력이. 그러니까 어떤 그 정책금리, 정책적인 우대금리를, 우대금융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지. 이런 조건을 만들고 싶은 거야, 트럼프는. 낮은 저금리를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을 살리고 싶은 거야. 그런데 연준이 보는 건 뭐냐면 이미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어. 회수가 다 안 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아차하는 순간 물가가 튀어, 지금. 그러니까 2%까지 낮추고 싶겠지. 싶지만 현실적으로 안 된다는 거를 알고 있고, 이제 또 트럼프의 정책이 모순되게도 감세하고 그럼으로 해서 채권 발행액이 늘어날 거라는 게 예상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 괴리들에 대해서 시장이 묻는 거야. 너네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트럼프 너 어떻게 할 거냐? 그게 지금 묻고 있는 그게 지금 미국의 금리야. 트럼프한테 던지는 질문이야. 시장이. 그게 이제 5%가 되면은 되게 이제 시장에 발작적인 증상이 나타나거든. 그 전에 트럼프가 대답을 해야 돼. 시장에 대해서.
우리는 이렇게 시장을 끌고 가겠다 하는 그런 답을 줘야 돼.
저 혹시 단락이 끝났으면 제가 얘기해도 될까요?
어,
아까 그 대선 얘기가 잠깐 나왔었던 것 같은데 당시 경제 상황이 안 좋았던 것뿐 아니라 그 국민 정서도 상당 트럼프한테 상당히 유리하게 됐었어요.
음, 음.
그 혹시 PC라고 들어본 적 있으세요?
PC?
예, Political Correctness, 정치적 올바름.
음,
이게 아마 바이든 때부터였을 텐데 이 잣대를 LGBT, 레즈비언, 게이 그 나머지 모르겠는데 그거라든가 인종 문제라든가 너무 너무 쓸데없이 짚고 넘어가는 이런 게 문화적으로 너무 그럼 좀 이따가 좀 아, 예, 이런 게 좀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그런 얘기는 들어본 것 같아.
바이든 정권 때부터. 그 영화 인어공주 실사화 망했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셨죠?
음,
그것도 이거랑 관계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요번 대선 때 민주당에서 그쪽으로 너무 많이 붙었어요.
음.
소, 인종적 소수자에다가 그 대선 후보도 왜, 어디 출신이었죠? 아시아 쪽 출신이라고 들었었는데.
하여튼 그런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대선 운동하는 걸 보면서 느낀 건데 뭔가 배려를 강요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트럼프는 계속 분노를 뿜어내라 이렇게 말하는 듯한 분위기가 많이 느껴졌어요. 타깃층도 백인 남성들 위주였고 특히나 이 PC 때문에 좀 짓눌렸던 그런 사람들이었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했던 그 백인 노동 저거 몇 프로 얘기했던 게 연준, 시장, 트럼프 이게 각각 다르다고 하셨는데 그 트럼프가 백인 노동자 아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그거랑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도 있었지.
예.
좀, 그, 아, 되게 잘난 척한다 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긴 있었지. 아, 그냥 뭐, 일단 정세는 국제 정세만 하는 걸로 하자고. 오늘 정세는.
예. 너무 한국 정세 너무.